안녕하세요, 명랑가족입니다. 이쪽 동네가 어디냐면은 충남입니다. 충남에는 포인트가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이쪽 동네도 낚시 천국입니다. 저쪽 끝쪽에 보면은 낚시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배도 타셨네. 안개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꽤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 오늘은 붕어 낚시가 아니라 먹을 수 있는 거, 블루길이나 황소개구리, 배스 뭐 요런 거 잡으려고 합니다. 비도 살짝 내리고 하니까 잠깐만 해보겠습니다. 이쪽 동네를 한 바퀴 다 돌아다녀 봤는데 여기는 진짜 포인트가 너무 많다. 살짝 톡톡 치는 입질이 오긴 하는데 블루길인가? 좀 천천히 여유있게 낚시를 하면은 분명히 잡힐 것 같긴 한데요. 여기가 사실은 황소개구리 포인트라서 저쪽 건너편에 황소개구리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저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너무 많이 계셔서 황소개구리 사냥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바닷가 근처거든요. 일단은 바닷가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깜깜해졌다. 일단 여기다가 텐트를 치자. 좋은데? 여기다 텐트를 치고 저쪽에 낚시가, 낚시하기는 좀 어렵네. 여기서 낚시하다가 사고 나겠는데? 정말 위험해 보이죠? 좋았어. 해루질 같은 거 하시네? 물에 들어가서 뭔가를 잡으시는데? 뭘 잡으시는 걸까? 궁금하다. 와, 물 엄청 깨끗하네. 계속 뭐 안 나온다고 하시는데? 해루질을 해볼까? 무엇을 잡는 건지 전혀 모르겠네. 텐트 치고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텐트에 물방울이 맺힌 거 보세요. 비가 와서 이런 게 아니라 안개 때문에 이 나무에 이슬이 맺혀서 그 방울이 막 떨어지고 있습니다. 상황이 너무 안 좋다.
오늘은 제가 봄을 맞이해서 황소개구리를 잡기 위해서 나온 거였는데 오늘 충청남도를 한 바퀴 싹 돌았거든요. 황소개구리 울음소리가 안 들리더라고요. 전라도에서는 황소개구리가 울긴 하던데 충청남도는 아직 좀 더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왜 황소개구리를 잡으려고 하냐? 협찬이 들어왔어요. 오라이트 아시죠? 이 오라이트 회사는 중국 저가 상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할까, 랜턴계의 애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퀄리티도 엄청나고요. 이 제품 이름은 Marauder Mini라고 하는데 예전에는 Marauder 2라고 해서 엄청 밝은 거 14,000 루멘인가? 그런 제품이 있었는데 이거는 그 Marauder 2의 미니 버전 Marauder Mini입니다. 좀 더 작아져서 이거 그립감도 좋고요. IPX 8등급이라서 물속에 담가서 해루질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랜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배터리는 무엇이냐? 캡을 빼면은 건전지 엄청 크죠? 이거는 뚱 건전지 18650이 아니라 32650 6500mAh 엄청 대용량 배터리고요. 얘는 배터리 충전할 때 USB-C 단자가 아니라 물속에 담가도 고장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이 자체적인 커넥터 그게 있어요. 자석식으로 해서 탈착이 가능합니다. 겉에 외관을 보면은 스위치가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똑딱이 누르니까 파란색 불이 켜졌습니다. 현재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어 있는 거고요. 지금 5칸이 남아있구나. 불을 켜볼게요. 짠! 이게 지금 최저 밝기 켜져 있는 상태에서 여기 스위치를 조그 셔틀처럼 돌리면은 밝기가 점점 강해집니다. 그러면은 지금 소리 들리시나요? 이 랜턴 안에 진동이 들어있어요. 최저로 할 때도 진동이 되고요. 가장 밝게 했을 때도 진동이 옵니다. 이 상태는 스포트라이트예요. 안개가 껴있으니까 꼭 광선검 같네. 윙, 윙, 윙. 딸깍 스위치로 올리면은 빛이 쫙 퍼져 있습니다. 보통 랜턴은 가운데 좀 스포트라이트처럼 이렇게 보이는데 얘는 진짜 옴니라이트처럼 주변이 다 밝아집니다. 제가 이 제품을 한 2주 정도 사용을 했었거든요. 정말 좋더라고요. 무엇이 좋냐? 밝아서 좋다. 랜턴은 정말 밝은 게 최고입니다. 스위치를 오랫동안 누르면은 붉은색, 또 오랫동안 그러면 이번에는 초록색 불, 또 한번 이번에는 파란색, 이렇게 RGB 색깔이 들어있습니다. 오라이트 링크를 제가 댓글로 올려놓을 테니까 오라이트 16주년이 돼서 세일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결코 저렴한 제품은 아니지만 고급진 랜턴을 갖고 싶다, 해루질 열심히 하고 싶다, 수중에 들어가서 랜턴을 켤 것 같다, 여러가지 제품도 많기는 하지만 이 오라이트 제품 추천드립니다. 헤드랜턴 같은 경우에는 2년 정도 사용했는데 아직까지 고장 전혀 없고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랜턴뿐만 아니고 맞아, 이것도 있다. 제가 쓰고 있는 모자도 오라이트 제품입니다. 이제 해루질을 하러 한번 가볼게요. 지금 해루질을 하러 내려가는 중인데 해루질 하는 포인트인지 그런 거 전혀 알지 못하는 상태로 가는 거라서 기대감은 없습니다. 소라? 갱이라고 하나? 고둥 같은 거, 그런 거라도 몇 마리 잡아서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없나? 미역. 미역이 정말 맛있던데 저번에 미역 먹고서는 너무 맛있어서 깜짝 놀랐거든요. 야, 어떻게 미역이 그렇게 맛있냐. 특히 그 미역귀 너무 맛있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 이왕이면 해삼도 먹어보고 싶다. 지금 준비한 거는 악어집게. 해루질 포인트는 붕어낚시 포인트처럼 알려주질 않더라고요. 하긴 잘 잡히는 포인트를 누가 알려주겠어. 이런데 뭐 없나? 사람들이 아무도 없으니까 해루질 포인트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지금까지 해루질을 하면서 잡아본 거는 기껏 해봐야 해삼밖에 없어서 실력이 전혀 없습니다. 누가 해루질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 이거 먹는 거니? 뭔가 삶아서 먹고 싶다. 오늘의 간조 시간은 지금부터 1시간 후까지. 물이 더 빠져야지 잡힐라나? 이건 다 굴이네? 근데 굴 크기가 너무 작아서 먹을 것도 없다. 일단은 먹을 수 있는 거 요거 하나, 고동 요거 하나, 요건 좀 크다. 요런 건 다 먹어. 새우가 그거 생겼네? 생이새우. 저는 꼭 잡아보고 싶은 게 있는데 소라, 그 큰 거 있잖아요. 참소라라고 하나? 그거 한번 꼭 잡아보고 싶은데 도대체 그런 건 어디 있는 거야? 소라가 이런데 딱 한 마리가 박혀 있던데 제 눈에는 요런 거만 보입니다. 생명체 하나 찾았다. <laughs> 이건 조개 같은데? 죽은 건가? 뭘까?
이게 뭐야? 바지락인가? 속에 들어있긴 한데 조개는 안 먹을래. 이거 해감도 해야 되고 이거 먹으려면은 손질을 좀 많이 해야 할 듯. 어? 이거 해삼 아니야? 해삼이다. <laughs> 저는 찾아도 요런 거만 찾아요. 너는 들어가. 요번에도 또 요거. 요런 거는 엄청 많다. 오, 이번엔 좀 큰 건데. 이야, 거의 소라급이야. 소라가 잘하면 나올 텐데 아직 포기하기에는 일러요. 요런 거. 아, 미역귀가 없네. 바위에 보면은 굴은 정말 많이 붙어 있거든요. 이게 다 굴이긴 하잖아요. 근데 크기가 너무 작아. 요건 좀 크다. 요거. 아이고, 껍데기가 빠져있네. 뭐야, 물고기가 들어있어. 넌 누구니? 베도라치인가? 야, 여기 집인가봐. 이 미꾸라지 같은 녀석. 다시 들어가. 뚜껑 덮어줄게. 제 눈에는 이것만 보입니다. 크다 커. 와, 홍합 봐. 다다다. 휘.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이 정도면 큰 거 아닌가요? 이것도 해감해야 되는 거 아닌가? 돌 같은 게 씹히면은 입맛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테스트로 요거 하나만 먹어보겠습니다. 요거 미역. 미역귀도 있고 사이즈 적당하다. 그 왕소라가 없네요. 영종도만 가더라도 소라 껍데기라도 보이는데 여기는 소라 껍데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전부 다 굴 껍데기야. 어, 깜짝이야. 이게 뭐야? 해삼인가? 크다. 죽은 건가? 옆구리에서 뭐가 나오네? 죽었나 보다. 혹시 모르니까 물에다 놔주자. 물이 잔잔해진 게 물이 멈췄습니다. 이제 간조 시간이 끝나고 물이 들어올 것 같아요. 위험한 해루질을 하면 안 되니까 이제 슬슬 육지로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면서도 계속 찾아보자. 우와!
왕해삼, 왕해삼. 우와, 왕해삼이다. 드디어 잡았다. 와, 대단하다 이거. 제 인생 최고의 대물 해삼입니다. 돌 사이에 있구나. 이런 해삼을 제가 잡는다는 거는 누구나 잡는다는 얘기예요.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고맙다. 뭐야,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세상에, 세상에. 이거 뭐야 이게. 우와, 사이즈 봐. 뭔가 이질감이 없는데? <clears throat> 너 잠깐 여기 있어봐. 좀 전에 잡았던 거 두 마리니까 응? 조금 색깔이 다르네. 얘가 단단하고 얘는 흐물거리네. 무슨 차이일까? 일단 두 마리. 물이 조금씩 차네요. 가자. 야, 이건 뭐야? 낙지잖아. 죽은 건가? 죽었나봐. 이런 낙지도 여기 사나보다. 아, 살아있었으면 얼마나 좋아. 우선 미역. 미역이 얼마나 먹고 싶던지. 집에서 사 먹어봤는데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미역을 일단 삶고, 미역은 다 삶았습니다. 아, 아주 맛있어 보여. 특히 미역귀, 해삼. 두 마리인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으려나? 한 마리는 그냥 놔줘야겠다. 이 녀석은 놔주고 한 마리만 먹자고요. 앞에 잘라주고 요 뒤에도 잘라주고. 칼이 안 드네. 내장은 물에다가 헹궈서 없애겠습니다. 한 입에 들어갈 정도로. 초고추장을 뿌리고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초고추장을 듬뿍 발라서 아, 꼬들꼬들함. 역시 해삼이네. 참을 수가 없다. 하나 준비해왔죠. 짜잔. 크기 작은 거 하나 사왔어요. 이건 어떻게 까는 거야? 따는 데가 있네요. 오늘의 조합은 완벽하죠. 해삼 하나 먹고, 에이, 술이 달구나. 해삼의 크기가 크니까 맛이 정말 풍부하게 느껴집니다. 한잔하세요. 미역까지, 이것까지 먹어주면은 완벽하죠. 미역귀, 이것도 초고추장에다가 딱 묻혀서 맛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어쩜 좋아. 아, 근데 미역이 너무 맛있다. 미역도 꼬들꼬들해, 해삼도 꼬들꼬들해. 소주가 안 들어갈 수가 없죠. 해삼도 정말 맛있게 먹고 미역도 맛있게 먹고, 저의 마지막 술안주 사발면으로 끝내겠습니다. 사발면 안에다가 아까 전에 남겨있던 미역 있죠? 그거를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미역 새우탕이네요. 시청자분들도 해삼과 미역이 드시고 싶다, 그렇다면은 태안 신진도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랜턴 밝은 거 하나, 두레박, 목장갑, 그리고 악어 집게, 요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왕이면은 바지장화도 있으면 좋고요. 사발면에 들어간 미역도 괜찮은데 사발면도 한 젓가락 할게요. 미역과 함께하는 사발면. 또 국물이 들어가니까 술이 땡기네.
해삼과 홍합, 고둥 같은 거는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집에 갖고 가면 분명히 죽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뚱뚱해졌니? 잘 살아. 고등도 다 보내줄게요. 오늘 하루는 여기에서 자도록 하고요. 조용하고 깜깜한 게 좀 으시시한가? 이제 먹은 거를 다 치워야죠. 저의 쓰레기는 여기 태안에다가 버리는 게 아니라 차에다 다 실어 넣겠습니다. 현재 기온은 12도. 춥지 않겠네. 지금 시간은 12시 50분. 이제 편안하게 잠을 자보겠습니다. 지금 몇 시니? 4시 15분. 와, 바람 엄청나 정말. 좀만 더 자고 안 되겠다 싶으면은 차로 들어가서 자야겠어요. 잠이 오다가 깨네 그냥. 텐트가 들썩거려서. 좀만 더 자보자. 자리는 다 깨끗하게 치웠고요. 와, 물이 찼구나. 여기서 잠깐 해볼까? 와, 바람이 미쳤는데? 태풍이네. 못하겠다. 바람 너무한다. 오늘 충청남도에서 1박 2일 재미있게 보냈고요. 해삼 맛있게 먹고 들어갑니다. 다음에는 다른 포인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